호주 크리스마스엔 어떻게 놀까?
안녕하세요. 이건 3년 전 은지고요. 제가 3년 전에 호주에 다녀왔거든요. 호주는 한국이랑 기후가 반대잖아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여름이라는 거예요.
제가요.
최애 계절은 여름이고 최애 기념일은 크리스마스예요. 정말 너무나도 나를 위한 거예요. 이때는 뭐 릴스를 만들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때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정말 기록용으로 제가 찍어둔 사진들이거든요. 제가 이때 이 순간 때문에 아직도 호주가 제 1등 여행지예요. 사람들도 다 이렇게 친절하고요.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. 영상 확인하고. 날씨도 정말 완벽했고 이날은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데 여기에서 동행 사람들을 구해갖고 같이 밥을 먹으러 왔어요. 이 수박맛 서머스비는 아직도 잊지 못해요. 진짜 시원해요. 바닷가라 그런지 햄버거는 좀 비쌌어. 25,000원이었나 그랬는데 어쨌거나 저는 산타모자 쓰고 본다이 비치 들어가는 게 wishlist에서 그거 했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. 산타복까지 야무지게 입었어요. 그리고 곳곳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보면서 낭만 좀 즐겨주고 불꽃놀이까지 보고 2부를 마쳤습니다. 다음 날이고요. 이날이 찐 25일이었는데 이날은 사실 뭐 없었어요. 같은 게하에 묵었던 친구들하고 맨리 비치에 왔는데요. 이렇게 페리도 타고 또 다 같이 산타모자 준비해서 산타모자 쓰고 바닷가에서 놀았어요. 여러분들 기회가 된다면 호주에서 꼭 크리스마스 보내보세요. 진짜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어요.